졔졔티비.
저의 제제TV의 운동 라이프 함께해요. 안녕! 준비 운동을 해야 되니까 카메라를 설치해두고 준비 운동이 제대로 된 것 같아요. 이제 배드민턴 한 40분 예상했는데 지금 한 20분 정도 했는데 힘들어서 네, 집에 들어가면 좀 더우니까 좀 미리 에어컨 좀 켜놓고, 잠깐만요. 자, 에어컨을 켜놔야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에어컨부터 일단 켜놓고
네가 가진 색깔 전부
아, 진짜 너무 시원해요. 그 운동 라방 때 안 그래도 제가 막 너무 더워서 미리 에어컨을 켰었는데 사람들이 그거 어떻게 낀 거냐 신기하다고 막 다렉이랑 댓글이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. 근데 지금도 물어보시는데 무슨 삼성 무풍 에어컨? 그걸 샀는데 보이나요? 네, 이렇게 보내가지고 제가 에어컨을 켰었거든요.